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눈보라포 공포악사 스피드 파밍 세팅입니다. 이 세팅으로 일균 및 저단 그리고 현상금 사냥까지 모두 무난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헬퍼를 설정하면 한 손으로도 플레이가 가능할 정도로 편리한 세팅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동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하는 세팅도 있지만 저는 이제 초보분들을 위해서 적절한 딜과 그 다음에 몸빵을 가진 그런 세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무형 아이템으로 인해서 공포악사가 또 한번 엄청나게 세졌는데요. 공포악사 무형 아이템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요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아이템을 봅시다. 공포 세트 육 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허리띠는 사냥꾼의 분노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손목은 현상금 사냥을 할 때는 왈츠치현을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에 버스 파티나 공방, 일균에서는 천벌을 사용을 해줍니다. 반지는 이제 공포악사 같은 경우는 집자 세트의 효율이 매우 좋기 때문에 집자 세트를 이렇게 사용을 해주고요. 목걸이는 꼬맹이의 목걸이를 사용을 해줍니다. 꼬맹이의 목걸이는 공격력이 두 배나 증가하지만 받는 피해도 두 배 증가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본인이 잘 죽는다면 요거 대신에 뭐 지옥불 목걸이 요런 거를 이제 사용을 해줘도 좋습니다. 화살통은 코어템인 시리의 화살통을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무기는 무형 아이템인 눈보라포를 사용을 해주었고요. 다른 무형 무기에 비해서 깡댐이 매우 좋기 때문에 눈보라포가 가장 좋습니다. 전설 옵션은 새벽이나 발라의 유증, 그 다음에 요새세뇌 요런 옵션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옵션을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혀 관련이 없는 요런 투검의 옵션을 끼고 있습니다. 전설 보석은 태극, 그 다음에 단순성의 힘, 그리고 이제 갇힌 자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카나이를 봅시다. 카나이는 거의 다 비슷할 겁니다. 새벽, 도울꾼 바지, 그 다음에 종잡반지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눈보라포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딜보다는 이속과 자원수급 그리고 안전성에 좀 중점을 두었습니다. 한손 플레이 가능한 아재 세팅을 위해서는 마우스 왼쪽에 이렇게 동료, 멧돼지 동료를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속을 위해서는 난사, 흐르는 그림자 누루로 하였고요. 원활한 절제 수급을 위해서 전투준비, 정신 집중눈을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굶주린 화살은 뭐 아기 화살 요거를 그대로 사용을 하였고요. 종잡반지 발동과 이속을 위해서 어둠의 힘, 그림자 밝기 요거를 사용을 하였고, 복수는 몸빵을 위해서 앙심을 그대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지속기술은 매복, 전술적 우위, 피해 복수, 어둠 추격자, 그리고 이제 무형 무기에 추격이 있습니다.
헬퍼 설정이 매우 중요한데요. 헬퍼만 설정을 잘 해두면은 한 손으로도 뭐 아무런 조작 없이 잘 혼자서 이제 잘 돌 수가 있습니다. 전투 준비는 백오십, 그 다음에 굶주린 화살은 천오백, 그리고 어둠의 힘은 사천오백, 그리고 복수는 백오십, 이렇게 미리 세커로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돼요. 굶주린 화살은 천오백 정도로 설정을 해두면은 이제 알아서 스택도 잘 쌓고 그 다음에 씹히지가 않기 때문에 이 정도의 설정이 가장 적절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너무 애완동물이 이번에 너무 못생겼어. 저번 시즌에 너무 이쁘게 나와서 그런지 이번 시즌은 애완동물이 너무 못나게 나왔어요.
동맹이 합류했어.
아이고 아이고. 또 일 막, 아, 나 일 막 안 할래. 이 막 갈래. 요번에 이 막 갈게요.
조금만 더. 어둠이 널 기다린다.
제가 지금 요거 하는 거 현상금 사냥 세팅 나쁘진 않죠? 아, 아직까지 아니, 그걸 안 보여드렸구나. 스킬 세팅을 안 보여드렸구나. 어? 이 막이 중복되는데? 삼 막 가야 되나? 안송주님, 다섯 시간 동안 대균 백일 단을 파는데 무용 아이템 한 개도 안 나왔다고요? 에이, 에이.
시간이 더 필요해.
<laughs> 한 개는 나왔겠죠.
도움이 필요해. 복수다!
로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금만 더.
정말 한 개는 안 나왔어요. 근데 무용 아이템이 이상하게 새벽에 좀 잘 나오던데요.
아직 안 되겠군요.
새벽에. 저만 그렇게 생각하더나? 새벽에 게임하니까 무용 아이템이 막 쏟아지던데.
시간이 더 필요해.
어이, 뭐야 뭐야. 아, 퀘스트를 안 깼구나.
아직 안 되겠.
그나마 이번 이십사 시즌은 진짜 무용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약간의 디아블로 게임에서 디아블로, 특히 디아블로 쓰리 같은 경우는 파밍에 재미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만큼은 뭔가 파밍에 재미가 좀 있어가지고 남다른 시즌이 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아직 안 되겠다.
새벽을 먹었다 치더라도, 무용 아이템에 새벽을 먹었다 치더라도 그게 옵션에 따라서 쓸모가 있냐 없냐 그게 또 갈려버리잖아요.
내 분노를 느껴봐라.
그런 것도 은근히 재미의 요소라고 생각해요. 야, 렉 생긴다, 렉.
조금만 더.
약간 디아블로 쓰리의 단점을, 간지러운 부분을 좀 요번에 채워줬다 그래야 되나? 아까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아직 안 되겠다.
<laughs> 아, 곽선님, 아 그래요? 새벽에 잘 나온 거 맞죠? 네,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닙니다. 아우, 이거 곽선님이 옆에서 또 저랑 궁극작장 잘 궁합이 맞네요. 어. 유찬님, 이번 시즌 끝나면 무용 아이템은 없어져요. 네, 없어져요.
시간이 더 필요해.
없어지고 아마 다음 시즌에
아직 부족한가?
무용 아이템 방어구가 등장하지 않을까요? 제이 시즌 해가지고 넘버 투 해가지고.
아직 안 되겠다.
<laughs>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여러분들의 아쉬움을 달래고자 무용 아이템을 요번에 방어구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아니면 액세서리로 준비하였, 액세서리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조달링 나오고. 지금 요로단링이라고 있긴 한데 그게 효과가 옛날 디아블로 투의 그 조달링만큼은 퍼포먼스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퍼포먼스를 좀 살려주기 위해서
변세.
막 조달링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액세서리로? 레이블링 나오고 막 이런 거 아니야? 레이블링 나오고.
아직 안 되겠다. 조금만 더.
백일, 백 단 이상을 도니까 확실히 잘 나온다고요? 그것도 일단 느낌일 수 있어요. 네. 아무래도 백 단 이상, 백 단, 백일 단부터 아이템이 좀 그 백일 단까지 딱 정해져 있잖아요. 아이템 개수가. 그래서 저단일 때보다 아이템이 떨어지는 개수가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는 그래가지고 좀 더 많이 나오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직 부족한가? 시간이 더 필요해.
지금 저희가 두 번 했고 요번에 세 번째인가요? 세 번째? 세 번째구나. 이렇게 현상금 사냥하면서도 무용 아이템이 간간히 떨어지면 좋은데, 아니면 고, 그 무지개 방을 가든가.
피를 보게 해주마. 시간이 더 필요해.
지금 무용 아이템 떨어지는 확률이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의도돼가지고 잘 떨어지게끔 한 걸 수도 있어요.
아직 안 되겠.
지금 새벽, 예를, 자꾸 새벽 얘기하는데 새벽만 예를 들어, 들더라도
바알이 세상을 지키는 마지막까지 싸울 우리의 신성한 산을 바알로부터 지킬 사람은
새벽에 옵션이 랜덤 수치니까는 오우, 새벽을 가진 옵션을 떨어지더라도 또 좀 더 좋은 옵션을 먹기 위해서 저희들이 계속 파밍을 하잖아요.
카토스의 피를 걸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목숨값을 톡톡히 치르게 할 것이다.
말테를 한번 잡아봅시다. 오늘도 렉이 있다. 렉이 있어.
조금만 기다려. 시간이 더 필요해.
자신의 현상금 사냥 세팅이 어, 잘 되었나 안 되었나 그거는 판단은 말테를 딱 잡아보면 알아요.
기다린다.
말테일이 가장 어려운 보스이기 때문에 현상금 사냥할 때 어, 말테일 잘 잡는데? 그러면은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자, 가볼까요? 근데 말테일을 잘 못 잡는다. 그거는 본인 세팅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거 다시 바꿔야 돼요, 세팅이. 내가 그런가? 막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아직 안 되겠. 조금만 기다려.
자, 과연. 어우, 잘 잡네.
시간이 더 필요해. 돌아가야 돼.
다 잡았나? 하나, 둘, 셋. 아, 두 번째구나, 이번이. 어, 왜 네 개밖에 없지?